됐어, 이제. 다 해결됐죠? 같이 먹으면 더 맛있지.
주여, 응, 응, 주여, 주여, 기도요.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두 손 들고 항복합니다. 무릎 꿇고 항복합니다. 엎드려 항복합니다. 아버지, 나는 죽고 예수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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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여, 누셸의 디엔에이를 드립니다.
아버지로 우리가 믿고 주님께서 나라를 위하여
내 교만을 드립니다. 아버지 받아주시옵소서. 더 머리카락 노라 너셔마이 노라 마라 오라 말아다.
주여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주님의 영광 드러내도록 주님 구세주 하나님 주님 주님 함께 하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내 뜻, 내 의지, 내 견해를 드립니다. 내 주정의를 드립니다.
주여 아버지 주님 은사를 들어주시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주님 역사하시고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를 드리옵니다.
아버지 선악과를 드립니다. 아담을 드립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내 할렐루야. 아버지 사랑합니다.
주여
주님 의지합니다. 이 땅에 아버지여 우리가 혼자 이 사랑하지 않고 이제는 아버지 우리 주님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고 아버지여 이제는 이런 일들이 못 하여 주옵소서.
마이워라 나를 너마라 나와라 나마라 샤레 너마라. 아버지 내 시기 질투를 드립니다. 아버지
주님 말씀을 의지하시고 말씀을 의지하여 이 땅에서도 말씀 행하는 영혼들이 많이 살아나게 하게 하시고 주여 주여 아버지가 오늘 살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고 아버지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게 하게 하시고 우리 가진 모든 것을 도와주옵소서.
내 부족함을 드립니다. 내 의심을 드립니다. 미워함을 드립니다. 이간질함을 드립니다. 판단 정죄를 드립니다. 주여 마우르 나라 오르 나라 오르 나라 오르 나라 샤오라 마라 거인 나오르 가마나 오르 나라 마나 나오르 나라 샤오르 나오르.
주님께서 아버지도 또 열방에 가지고 복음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기 원합니다.
아버지 내 교만을 드립니다.
주님 이제는 아버지여 주님 의지하고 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아버지 원수로 나타나게 하시고 나는 주님 예수만 사랑할 수 있게 하시고 예수 이름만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죽고 예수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아버지 천하고 추하고 더럽고 아버지 미련하고 아들하고 아버지 어리석고 아버지 부끄러운 나를 드립니다.
그렇게 우리 아버지도 아버지로 또 주여 살아도록 주님 해주시는데 주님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여 주옵소서.
주여 받아주시옵소서. 아버지 받아주시옵소서.
하는 곳마다 서는 곳마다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아버지로 또 주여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너카더머리 쇼리 더버리다. 나는 말아 오라 나는 올라 말아 나는 샬라 말아 오라 말아 가마라 오라 나는 오라 마와라 나라 말아 난 말아 오라 대시오.
하나님 양보하시고 만복의 축복 허락하시니 감사를 드리며 주여 기도함으로 주님 성령을 하나님께서 주님 역사하신 것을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를 드리옵니다.
아버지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주여 형통과 천리를 도와주시는데 우리 아버지도 또 주여 우리 아버지도 주님 살기를 사랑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만이 거리 너는 너무너무 너무 싫어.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아버지 가정에 주님 사랑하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 그 아버지 그 영혼을 위하여 이 땅에 아버지 주님 오직 주님을 의지하여 살리셨기를 간절히 바라기 원합니다.
아버지 저 악한 행실 아버지 하나님 멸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재명이를 아버지 멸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마리 나오라 너마나 오라 나샤오리 나마이 오라 마라 오라 마라다.
우리가 이 땅에 산 동안 주님을 없이는 살 수 없어요. 주님이 살 수 없어요. 우리 주님 떠나고 살 수 없어요. 우리 주님 떠나도 살 수 없어요.
나라 오라 나샤오리 나라 마라 나오라 나마라 오라 나라 오라.
우리 주님 떠나도 살 수 없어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듯이 나도 주님을 함께함을 원하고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나도 가고자 하오니 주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제 아버지, 제 아버지, 제 아버지, 내 아버지요, 내 아버지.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내 영적 살려주시오.
아버지, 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 아버지, 아브라함의 축복, 이삭의 축복, 야곱의 축복, 하나님 말씀 예수님이라고 아니면 예수님의 축복을 받았고 주님 다 주실 거라고 간구하듯이 이 사람 생각하여 주시옵소서.
내 영적 지도자를 살려주시오. 아버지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음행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주님이 거하심으로 내가 있지 않게 아니하시고 오직 예수가 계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예수가 나타나게 하시고 예수 십자가만 보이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죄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아들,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나 시야와라와라와라와라와라와라와라와라 아와라와라와라와라와라와라와라와라 와라와라와라와라와라와라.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감사 감사합니다. 여기에 참석하신 수 있도록 주님 이 방송을 사랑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효정 목사님 사랑하시고 오늘 인도하시는 우리 아버지 황인철 아버지 제사장 목사님도 사랑하여 주셔서 이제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주님을 선택하시고 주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아버지여 방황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영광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마오리 가르나마나 오래 나를 셸름으로 카바라 오라 나라 오라 마마라 마라 셰라 마라 오라 마라 아버리 오래 내라 오라 마마 나마라 오라 나나라 마라 마라 오라 마마라 게라 마마라 내라 샤오리 나 오라 마라다.
이제는 아버지 더욱더 주님 안에 들어와서 이러한 아버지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며 주께 영광 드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임은순 아버지 임은순 목사님 오늘 아버지 뵙게 해주시고 만나게 해주시고 이 시간 허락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간음한 모습을 다 버리게 하시고 남이 더 아버지 복음을 함께 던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남의 약속을 말미암고 오직 주의 능력으로 주실 수 있는 땅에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할 수 있도록 예수 감사합니다.
이 딸을 아버지 하나님 갑절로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이제 주님의 영혼들을 주시고 우리 역사의 아버지 말씀을 주셔서 바라기 원하오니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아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놀라운 아버지 여러분들의 기적이 나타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친히 역사해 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성전에 주님의 자녀들로 채워주시옵소서. 마우리 가르나 마우리 샤오리 나마나 오라마라다. 아버지 우리 내려오라 마나 가냐마라 나마라 샤라 오라 마마라 주여.
주여,
나라 나라 오라 나라 나라 오라 나라 나라 오라 나라 오라 거리 노라 나오라 나라 오라 마나 나라 가라 나마라 샤올레 나오라 가라 나오라 마마나 나라 샤올레 아버지 오라 나라 오라 마마라 나라 오라.
성령님의 이 시간에 함께 하시고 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을 감사하는 축복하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성경을 주셔 영광 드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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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영을 다 아버지 붙여주시고 모든 죄를 다 사하시는 주님이여, 우리 아버지 이제는 걱정하는 것들을 놔둬주고 또 주여 내 몸에서 빠져나가게 하시고 내 몸에서 빠져나가게 하시고 아버지 언제 다 떠날지 또 다 떠나가실 줄 믿습니다.
성령님, 성령님 인정합니다. 환영합니다. 모셔드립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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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여, 주여, 주여.
주님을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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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욱더 말미암고 기도하는 동안 내 몸을 깨끗게 해준다. 아버지 더욱더 주여 모든 영혼들을 놓고 기도할 때에 모든 약기가 다 떠나가는 수 있도록 주님 능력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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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님 사랑하는 영혼들을 원합니다.
나오라고는 너무나 싫어, 아버지, 나라오라 나마라 오라 나라 싫어.
주님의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마오리 거른다 말라만 나마라 나라 나마라 나라마라 오라 마마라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가바라와라 나라와라 마마라 나라 샤와라 나라와라 마마 나와라 마라.
아버지 주님 기도하는 주님 사랑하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 사랑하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기도 아버지 다 하신 영혼들을 인도하시고 말씀대로 아버지 살아갈 것을 일하실 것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전도하고 사랑하시고 축복하시고 이 생명들로부터 어린 영혼까지 전능하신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어느 곳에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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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험한 가정에서도 함께하여 주시고 항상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자유, 이 자유를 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믿습니다.
아버지 예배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과 함께 합니다. 주님
아버지 자유 통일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원하고 원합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목사님만 하나님
주님의 영광 드리고 원합니다. 못하실 게 없으신 완전하신 주님, 능력의 주님, 왕의 왕이신 주님, 창조주신 주님 높여드립니다.
사랑하시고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아버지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보상으로 재물과 영광 그 생명을 주신다고 하신 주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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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버지 목사님 사랑하시고 하나님 영광 고생을 훈련하시는 믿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묵상하는 자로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잘 따라 과일을 맺으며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 가지의 역사가 형통하리라고 하신 내 아버지 감사와 영광 드리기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묵상하는 자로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모든 영광 주께 드리기 원합니다.
아버지 영원히 거할지어다.
아버지 감사해서 감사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가 영원히 거할지어다.
영광 주께 예수님 이름, 예수님 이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주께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주여 감사합니다. 오늘 기도도 좀 생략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생략합니다.
어우, 성전에 아주 성령 충만합니다.
아멘.
예. 기도하니 기도줄이 아주 터집니다.
아, 정말 그냥 하루는 그래도 무릎 꿇고 기도하면 한 시간 정도 막 기도해야 속이 시원하거든.
아멘. 우리 목사님의 쌓아놓은, 그러니까, 예, 목사님 기도를.
근데 아직 못했어. 지금 못하고.